지금.
지금. 으아, 어떡해! 모바일로 이미 체크인해서 모바일 체크인표 보여주고 바로 짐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이 여객터미널 처음 와서 약간 두근스.
마지막에 나오는 확인증 챙겨주세요.
네.
A few minutes later.
언니를 만나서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언니네 집으로 가는 중. 아, 여기는 되게 공항이 작고 되게 오픈돼 있다.
좀 짤 수 있겠어.
좋아해. 아우, 짜다. 나도 한번 먹어도 되겠어?
응.
언니 한번 먹고 줘.
아, 국물만 먹었을 거야.
만약에 면이 부족하다 하면은 밥을 좀 말아 먹을까?
응. 계란 주기를 해먹겠어? 니?
아, 좋지.
참기름 솔솔 해가지고.
좀 뜨끈한 걸 먹으니까 좋네.
이거 먹방 좀 작아. 그냥 놓고 다 먹겠어?
아니?
내거 새거 하나 끓일까?
<laughs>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번갈아 가면서 먹는 거? <laughs>
<clears throat> 아우, 짜다. 근데 피곤할 때 좀 짠
근데 이렇게 좀 피곤한... 어, 나 지금 똑같은 말 하려고 그랬어.
피곤할 때 조금 짠 거 되거든.
응, 맞아. 생각났는데 나 수저젓가락 안 가져왔다.
아, 개문이야. 내가 또, 아, 최근에도 말했잖아. 갖고 오라고.
나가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긴 맞는데.
언니가 젓가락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가져오라고 했는데 한 백 번을 말했는데 까먹었어.
어딜 까먹을 수가 있지?
그 전날까지도 적어놨거든 내가?
응,
근데 까먹었어. 밥이를 좀 먹어봐도 되겠어?
응.
뭐가 달라?
조금 더 찰져. 오뚜기 맛보다.
음,
나쁘게 아니야. 오뚜기는 조금 건조하거든?
완전히 찰진 타입이구나.
맛있어?
언니네 집에 도착해서 한참이 자고 나 얼마나 잤어?
뭐?
응.
네 시간 넘게, 네 시간 반?
네 시간. <laughs> 거의 뭐 한 다섯 시간. 아니 피곤한데 어떡해.
그래서 내가 그때 네가 그렇게 미친 일정을 짤 때 <laughs> 비행기를 일주일에 한 다섯 번 탄다는 거를 내가 그래서 막 한 거지.
아 진아가 걱정이네 갑자기.
왜?
우리는 시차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했거든?
아, 그러니까 내가 눈이 아니 진짜 첫날에 오면 무조건 풀풀이 잔다 내가 백 번을 말했는데 뭘 자 이러면서.
근데 진아 이제 저희는 마트에 장 보러 가가지고 장 보고 피자를 투고하든가 거기서 먹든가. 아니 이 립밤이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언니?
<laughs> 그럼 가져.
내가 가져도 되겠어?
리포터야?
<laughs> 네, 여기는 시애틀 현지 상황입니다. 여기는 날씨가 약 일 도 정도,
아니야, 지금은 그거보다 따뜻해. 지금 육 도.
아 지금 육 도 정도 되는 상황이고 한국은 지금 몇 도죠?
마이너스 이 도네요.
마이너스 이 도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굉장히 쌀쌀이하다. 서부인데 굉장히 추운 곳이다. 왜 그러지? 배 상태가 어떻겠어?
나?
응.
배가 고픈 상태야. 너는?
나도 뭐 조금 깨롱깨롱.
너무 웃겼는데. 오렌지 주스 먹겠어? 아침에?
아, no. 언제부터 오렌지 주스를 먹었어? <laughs> 양파.
양파 주스.
우와. 화이트 어니언이야?
그게 어디 갔지? 아이,
어머, 우와, 종류별로 있어. 신기해.
아니 어디 갔네?
뭐라고?
브리또에 뭐 이렇게 해서 넣어서, 어, 넣어서 해먹겠어?
브리또? 어?
또띠야?
아니, 나 고기.
약간 본 있는 게 맛있는데? 티본이.
아이고, 그러면은 너무,
좀 헤비해?
아니, 어, 곤란하지 않겠어?
우린 장 봐가지고 요렇게 가지고 일단 피자를 먹으러 갑니다. 피자를 먹으러 갔다가 <laughs> 언니 카드가 안 되는 바람에 집에서 장 본 거를 두고 다시 갑니다. 배고프다. 응. Hello.
Hello. Yeah, sure. 어, 먹고 싶은 거 골라봐.
나는 마르게리타.
응.
언니는? 언니 좀 mushroom 들어간 거 좋아하잖아.
어, 근데 괜찮아. 마르게리타랑 아, 그때 뭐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이게 풍치가
응.
mushroom 들어간 거야.
음, 아니 그거 먹고 싶으면 그거 먹어.
응. Uh, can you have? Actually, I'm not sure about the like size, but like, yeah, can you do like half and half for mar- margarita and one full cheese?
Okay. Yeah.
Yeah, this one.
Yeah.
Mm-hmm.
Um, do you want what size?
첫 끼로 피자. 이거 마르게리타랑 뭐 반반?
버섯 들어간 거. fungi 어쩌고인데?
맛있네.
네, 사이즈가 딱 적당하다.
음. 그래도 갓 구워서 맛있다. 빵도. 이번에는 퐁딘지 어쩌고저쩌고.
버섯이랑 소세지 들어간 거.
음.
맛있어.
이상하다. 위에 굵은 소금을 뿌렸나?
그런 거 같아.
그지?
이런 결정들이 있어.
그지?
엄청. 응.
딱 먹고 집에 가서
불닭볶음면 먹으면 딱이야.
응?
그래서 이거 먹고는 그냥 국물 라면을 먹어야 돼.
응.
딱 내려가.
또 자고 일어났는데 유심히 딱 된 것도 그렇고
응.
괜찮은 하루였어. <laughs> 오늘 아침으로는 대패 김치볶음밥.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장보기 언박싱은 실패했어요. 토스티토스. 이거 옛날에 이모네 집에 갔을 때 진짜 맛있게 먹어서 이거랑 같이 살사 소스 같이 먹을 디핑 소스 그리고 언니 최애 맥주라는 모델로 간단하게 이렇게 아침을 아홉 시에 먹으려고 하고요.
오늘은 이 일차인데 <laughs>
왜 저래?
아까 한 아홉 시에 밥 먹고 열 시 반에 나가자고 했는데 시간이 한 시 육 분이에요.
한시가 넘었어.
<laughs> 두 시에 예약한 레스토랑을 일단 가서 점심을 또 먹고 미술관을 가보려고 합니다. 완전 따뜻한 삼십 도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더워요. 저희는 다운타운에 가려고 일단은 지하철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이고, 스피커를 가지고 다니네.
야,
월, 원래 그래? 왜?
노래 듣고 싶나 보다. 어떡해.
<laughs> 아니, 나는 가게에서 나오는 건 줄 알았어. 아니, 어쩐지 노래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야. 언니랑 여행 다니면 항상 thank you밖에 안 한다?
여기는 신기하게 오일만 준다.
그러게.
발사믹이 없고. 조금 먹어봐야 되겠다.
응. 어때? 아, 빵이야?
예살 아니야. 먹지 마. 배부르니까. <laughs> 그걸 먹어. 그걸 먹어.
All right, here are those oysters for you.
오.
This ice in the middle is super flavorful, so just use a little bit. And then here are those arancini. Enjoy your snacks.
Thank you.
Of course.
핑크 어쩌고 얼음이랑 굴. 아란치니.
배고파.
먹어, 먹어.
먹자, 먹자. 난 이거부터 먹을게.
나는 굴부터 먹어볼게.
그리고 이걸로 먹어봐.
어때?
어우.
느낌이 좋아?
어. 음.
음.
맛있어?
어, 짜. 없어도 되겠어. 엄청 조금만 넣어도 되겠어.
How is the first course? Yeah, it's good. Thank you.
음. 진짜 신선한 것 같아.
옆에서 샀나 보지.
<laughs> 그런가 보지. 아란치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무슨 소스야, 아래?
아래 약간 모르겠어.
엥? <laughs> 오, 되게 부드럽다. 와우, 치즈.
근데 첫 입이 되게 짜거든?
음.
근데 뒤에는 괜찮아.
근데 냄새도 짜다. 약간 나초 치즈볼 같은 냄새?
음.
음.
맛있네, 근데 이거.
근데 조금 오묘해. 맛이.
응.
사실 무슨 맛인지를 잘 모르겠어. 저건 뭔가?
저거 케이크. 누구 anniversary인가 봐.
와, 저 와인잔으로 초를 막는 게 되게 신박하다.
초를 막아?
라자냐랑 봉골레. 와, 조개가 진짜 많아. 근데 조개가
실해?
그 뭔가 탱글한 느낌이 와.
음.
엄청 맛있어?
엄청까지는 아닌데 맛있는 알아. 그 바질이 진짜 많이 있어.
그지?
응. 근데 너 어떻게 이거 잘 발랐냐? 큰 포크로 안 되는데?
발라줘?
아니, 괜찮아. 어때?
음,
맛있어?
맛있는데 이 쓴맛은 뭐지?
응.
이 초록색 채소가 쓴맛인가?
파슬리?
음.
어, 냄새는 이거 같아. 파슬리 같아. 생파슬리.
난 약간 파슬리가 지금 고수처럼 느껴진다니까?
네,
되게, 되게 강력해서 그런가?
설마 고수는 아니겠지? 살짝 고수가 있다.
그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느낌이.
응. 먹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거는 면이, 음, 음, 음,
바질 같지? 맛있지? 그 끝에가 살짝 탄 부분이 완전 맛있어.
음, 음, 음. 나 바질은 엄청 좋아하는 맛있다. 라자나를 먹고서 먹으면 얘가 더 괜찮게 좀 익숙해져.
비린내가 안 나는 것 같아.
오, 그런 것 같아.
싱싱해서 그런지.
그치.
선수다, 너.
굉장히 잘하지?
난 너가 너무 쉽게 쉽게 바르길래, 아, 쉽게 나오나 보다.
응. 쉽게 나오는데?
그리고, 그래? 나 잘 안 되는데? 음, 근데 나 원래 봉골레 안 좋아하잖아.
응, 응.
근데 이건 맛있는 것 같아.
난 라자냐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맛있어.
그러니까, 웃기네.
밥을 먹고 이제 무슨 뮤지엄?
시애틀 아트 뮤지엄.
시애틀 아트 뮤지엄에 가보려고 합니다.
매월 첫째 주 목요일 날 무료야.
응.
아트 museum에서 이제 <laughs> 너무 힘들어서 <laughs> 오늘 둘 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가서 좀 쉬고 밤에 다시 나오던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어서 가서 누워야 되겠어.
<laughs> 벌러덩이 해야 돼?
어, 따뜻한 곳에 누워야 되겠어. 언니는 지금 상태가 어때?
너무 피곤한 상태.
<laughs> 엄청 높은 에스컬레이터가 지금 멈춰서 걸어서 올라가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빨리 눕고 싶고. 시애틀 버스에는 저렇게 버스 앞에 자전거를 놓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하죠? 아, 어떡해 어떡해. 사십이 초야. 아, 원래 안 떨리는데 왜 이렇게 떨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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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를까?
뒤가 너무.
십팔?
지금.
지금. 으악. 아, 어떡해. 안 돼요, 어떡해. 아, 지금 그러면 안 되면, 으, 으아, 어떡해. 아, 어떡해. 너무 어때? 아, 망했다. 잠깐만. 아, 일단은 끝났어.
에?
<laughs>
보는데? 잠깐만.
빨리 가?
어허,
빨리 가, 빨리 가. 호다다닥. 마라탕을 먹으러 갑니다. 잠옷 입고 누워있다가 오늘의 하루는 끝인 것 같았는데
마라탕 먹고 약좀 가야 되나? <laughs>
<laughs> 마라탕 먹고 야경을 슬쩍 어, 나간 김에 볼 수도 있겠어.
볼 수도 있겠어. 큰 거 한 개 할게.
어?
큰 거 한 개.
어, 한 개. 어, 배추 좋아. Baby bok choy 너무 좋아.
한 반만 하자.
그래.
당면은?
당면 좋아.
이건 좀 기름 많은 거, 좀 적은 거.
응.
양고기.
난 상관없어.
이거 할까? 그럼 적당히 기름.
그래요? 어. 나 목이버섯 하나 넣어주겠어? 그리고 버섯들. 나 버섯 좋아.
어우, 맛있어, 매워.
매워? 매콤해? 아, 그래?
드디어 내가 원하는 맛이야.
어, 근데 색이 매워 보여.
음, 맛있네.
맛이 나쁘지 않지?
음, 주문도 중국어로 했어? 네.
그래서 最辣的,特别特别辣的. 제일 맵게, 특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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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게라고.
꽤 맵게? 감자가 어디 갔을까? 응.
아니면 여기서 좀 가까운 야경 갈래?
어, 그게 더 좋아.
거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거든?
아하.
근데 거긴 사실 노을이 더 예쁘긴 한데 야경도 아주 멋들어져.
응.
네가 원하는 멋들어지는 곳이야.
<laughs> 못 들어져? 상해 같진 않고?
아, 상해는 너무 super fancy잖아.
응. 응.
거기는
똥방명주. 아, 그, 그치.
똥방민주. <laughs> 근데 여기는 좀 마음이 편해지는.
똥방명주. 아, 그래? 이제 마라탕을 다 먹고 바보? <laughs> 아니.
아, 보바. <laughs> 왜 이러지?
보바. 보바를 일단 한 잔 마시면서 여기는 약간 할로윈 느낌의, 할로윈 때는 여기 줄이 <laughs> 줄이 아, 그래?
줄 진짜. 근데 저기 항상 closed야. 오픈된 걸 본 적이 없어. 근데 할로윈 때는 오픈했어.
할로윈 때만 여나? 아, 그래?
<laughs>
나오길 좀 잘한 것 같지 않아?
야, 기분이 좀 괜찮아졌어.
응. 어. 밤의 거리는 약간 요런 느낌? 여기요?
여기.
아, 나 스- strawberry 아니면은 망고 할까? Strawberry 할게.
아니면 리치도 있어. 핑크 리치.
아, 아니야.
아, Strawberry?
안 리치. Strawberry로. 리치 먹어볼까?
아니, 그거 맛없다고 나한테 하지 말고.
에고로. 리치가 무슨 맛이지?
리치 맛.
Strawberry 할게. 저는 strawberry 스무디, 언니는 티라미수 밀크티. 옛날에 아마스빈에서 알바를 했잖아. 그 전에는 이 펄을 안 좋아했는데 거기 일하면서 좋아지게 된 케이스란 말이지. 음,
원래는 여기 위에 치- 치즈 폼이 맛있어.
음, 맛있다. 먹어볼래? 음,
괜찮지?
티라미수 맛이다. 엄청 단데?
그래?
음. 어, 짭짤해.
저게 Space Needle이야.
그게 뭔데? 아, 저, 저기, 저기?
왜 똥방민주 같은 거.
<laughs> 동방명주 같은가? 그 야경을 보러 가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요.
에? <laughs> 뭐야, 갑자기 왜 퉁명스러워? <laughs>
<laughs> 지금 오늘이 일월, 이월 며칠이지?
이월 이일.
이월 이일인데 약간 시애틀 날씨는 춥, 춥고 낮에는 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그것도 사실 추웠다.
응.
지금은 바닥만 보는 타임입니다, 여러분. 왠지 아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누들빛 등산.
저거 힘드니? 근데 눈 뜨면 돼.
예.
아, 눈 뜨랜다. 앞에 봐도 돼.
시오! 멋져.
앞에 조금.
응. 멋져.
여기서 애들 다 피크닉. 근데 이렇게 언덕이 이렇게 졌거든?
어.
다들 여기 앉아서 피크닉.
포르투갈도 이런데. 어우, 속이 다 트이는.
근데 여기 진짜 포르투갈 같지 않아, 여기?
응. 응.
완전 포르투갈이지.
내 말이.
어. 그래서 난 여기를 자주 와.
근데? 아, 그래?
보통 짜증이 난 일이 있으면 오고.
아이고.
근데 가끔 기분 좋을 때도 오고.
진짜 포르투갈 같네? 저쪽이 진짜 포르투갈 같.
그 포르투갈이야, 여기 그냥 그 다리 밑 옆에.
응. 응. 시애틀 이렇게 언덕진 곳인지 나는 몰랐어.
여기는 언덕이 많아서 지명 이름이 다 어쩌고 저쩌고 hill이야.
응. 응. 아, 그래. <laughs> 시애틀은 이렇게 버스 stop을 줄을 땡겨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렇게 다 줄이 있어요.